질문을 한 가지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움직이게 되는데 우리를 움직이게 하는 그 원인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를 행동하게 하는 그 동기, 그것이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은 무엇 때문에 움직인다고 생각하십니까? 이 질문에 대해서 관심을 가진 사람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는 베르나르 베르베르였습니다. 여러분, 그 사람은 소설이 유명할 뿐만이 아니라 아주 관찰력이 깊고 그리고 통찰력이 깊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질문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그리고 사람에 관해서 관찰을 하고 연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질문에 관해서 쓴 소설이 뇌라고 하는 소설입니다. 그래서 뇌라고 하는 소설을 보시면 이 질문에 관해서 답을 찾아갑니다. 이 질문에 관해서 답을 찾아가기 위해서 여러 가지 여행을 하는데 이 질문의 궁극적인 답을 찾은 것이 무엇이냐면 사랑입니다. 사랑이 사람들을 움직이게 하고 사람들을 행동하게 한다고 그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그런데 그냥 쾌락적인 사랑이 아니라 어떤 그 절대적인 그러한 사랑을 말합니다. 그 사랑이 자극되면 물불을 가리지 않고 행동을 한다고 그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그런데 베르, 베르나르 이 베르베르는 정확하게 통찰을 하고 정확하게 관찰을 하기는 했지만 그러나 그가 놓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영적 세계입니다. 사람을 잘 보고 통찰을 하기는 했지만 그는 영적 세계를 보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사람을 꿰뚫은 그러한 통찰력은 있기는 했지만 영적인 것은 보지 못하고 사람이 사랑에 의해서 움직이는 그러한 부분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가 본 것은 정확하게 봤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좋아하는 것을 하게 됩니다. 자기가 사랑하는 것을 합니다. 그것에 따라서 움직이게 되고 자기가 좋아하는 것이 있으면 그것을 하게 됩니다. 자기가 사랑하는 것이 있으면 그 사랑하는 것을 따라서 행동하는 것이 인간입니다.
저희 가족이 처음에 영국에 갔을 때 살았던 것이 버밍햄입니다. 그 버밍햄에는 공무원들이 연수를 오거나 공부하러 많이 와서 한인들이 꽤 숫자가 있었습니다. 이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이 불고기 삼겹살, 그 불고기 삼겹살 사랑은 끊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정육점에 가서 불고기하고 삼겹살을 그 부위를 설명하고 그리고 썰어달라고 설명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정육점에 갈 때마다 또 정육점을 다른 곳에 찾아가서 이 부위를 설명하고 이 고기를 어떻게 썰어달라고 갈 때마다 설명하는 것이 영어도 잘 못하는 데다가 설명하는 것이 쉽지가 않아서 한국 사람들이 어떻게 했냐면 정육점을 한 곳을 정했습니다. 한 곳을 정해서 다 그쪽만 가서 그 주인에게 삼겹살이 뭐고 불고기가 뭐고 이것을 어떻게 썰지를 그 주인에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은 불고기를 직접 만들어서 그 주인에게 맛을 보게 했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갔더니 거기에 한글로 불고기, 삼겹살 이렇게 써놓고 가격이 얼마인지를 붙여놨습니다. 불고기 좋아하고 삼겹살 좋아하면 여러분 그렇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좋아하는 것, 사랑하는 것은 그렇게 행동하게 되고 그렇게 움직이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음식이 있으면 거기에는 숟가락이 저절로 가게 됩니다. 싫어하는 음식은 아무리 갖다 줘도 먹기 싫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일이면 즐겁게 하게 되지만 내가 싫은 일을 하게 되면 아무리 돈을 많이 줘도 고역이고 고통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내가 좋아하고 내가 사랑하는 것은 그것을 하게 되고 거기에 움직이게 됩니다. 그것이 사람을 움직이게 하고 사람을 행동하게 하는 것, 바로 좋아하는 것, 사랑입니다. 한국 바둑의 신기원을 이룬 분이 있습니다. 일본이 바둑을 제패하고 있을 당시에 이분이 등장함으로 인해서 바둑의 기운이 한국으로 오게 되고 그리고 한국이 바둑으로 세계를 제패하게 되는 그러한 일이 벌어지게 됐습니다. 그분이 조훈현 구단입니다.
조훈현 구단은 우리나라 최초로 아홉 살 때 입단을 하게 되었습니다. 가장 어린 나이에 단에 입단을 하고 그리고 천구백육십삼 년 열 살에 일본으로 건너갔습니다. 그리고 일본에서 운명적인 만남을 하게 됩니다. 원래 다른 선생 제자로 들어가기로 되어 있었는데 제일교포 주선으로 세고에라는 선생을 인사차 방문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세고에라는 분이 이 어린 조훈현하고 만나자마자 바둑을 두 판을 둡니다. 바둑을 두 판을 두고 이 조훈현을 자기 제자로 삼기로 결정을 합니다. 이 세고에라는 분이 어떤 분이냐면 그 당시에 일본의 최고의 바둑 고수였습니다. 그리고 제자를 삼지 않기로 유명한 분입니다. 그 당시에 나이가 일흔네 살인데 자기 제자가 단 두 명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조훈현이 세 번째로 제자가 되었습니다. 제자를 이렇게 삼지 않은 이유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천재가 아니면 제자를 삼지 않겠다는 그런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자기 일생에 제자가 단 세 명입니다. 모두 다 바둑의 천재였습니다. 조훈현이 이 세고의 스승 아래서 구 년 동안 바둑을 배우다가 한국에 돌아올 수밖에 없는 일이 생겼습니다. 군대 문제입니다. 우리나라는 이 군대 남자면은 피할 수밖에 없었고 그 당시에는 더 엄격해서 천구백칠십이 년에 삼월 달에 한국으로 돌아옵니다. 그런데 조훈현이 한국으로 돌아온 그해 돌아오자마자 사 개월 된 칠월 달에 스승 세고에가 세상을 떠납니다. 세상을 떠나는데 그냥 세상을 떠난 것이 아니라 조훈현이 한국으로 돌아가고 나서 음식을 먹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사 개월 만에 스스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두 손으로 자기 목을 누르고 죽었습니다. 그렇게 죽는 것이 죽는 사람이 없는데 스스로 자기 목을 조르고 죽었습니다. 그 당시에 거의 많은 사람들이 조훈현 때문에 죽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가 남긴 유서가 두 장 있는데 두 장 중에 한 장은 친구들에게 보냈는데 그 내용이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조훈현을 꼭 다시 데려와 대성시켜주기 바란다. 조훈현 구단도 스승의 죽음의 구십 퍼센트가 자기 때문이라고 인터뷰에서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세고에가 얼마나 조훈현을 아꼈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자녀도 아니고 국적도 달랐지만 자기 제자를 위해서 죽을 만큼 사랑했습니다. 놀랍고 충격적인 이야기입니다. 사랑이 이렇게 강한 겁니다. 사람도 사랑을 위해서 죽을 수가 있습니다. 자기 제자를 위해서도 이렇게 사랑하기 때문에 죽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에 관한 내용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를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까? 이유는 하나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죽으신 겁니다. 그 이유가 바로 사랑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것은 사람들이 사람을 위해서 죽은 그런 사랑과 다른 사랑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 예수님께서 사랑 때문에 죽으셨다고 하는데 그것은 바로 우리의 죄 때문이고 죄 지은 나 때문이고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그 사랑은 세상 사람들의 사람이 사람을 위해서 죽은 그 사랑과 다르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주님을 십자가로 몰고 갔고 그 예수님의 사랑이 십자가에서 죽게 만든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신 것을 우리가 성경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셨는데 그것은 예수님도 십자가를 지고 싶지 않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결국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죽으시기로 결단합니다. 예수님께서 사람을 사랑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주님의 사랑이 움직였습니다. 그 사랑이 나를 살리고 우리를 살린 것입니다. 고린도서 십삼 장 십삼 절에 사랑, 믿음, 소망, 그 중에 사랑이 제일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랑이 제일이고 사랑이 영원하고 믿음과 소망보다 더 위대한 그것이 오늘 말씀에서 우리들에게 보여줍니다. 왜냐하면 사랑은 영원하고 사랑이 계속되는 것은 그 사랑이 예수님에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 이유는 사랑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나타났을 뿐만이 아니라 사랑이 사람들을 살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조훈현 스승 세구에는 천자를, 천재를 제자로 삼았습니다. 단 세 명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중에 중국인이 한 명이고 일본인이 한 명이고 조훈현, 한국인이 한 명입니다. 조훈현도 제자를 단 한 명만 자기 제자로 삼았습니다. 그 제자가 이창호입니다. 이창호도 천재입니다. 조훈현이 천재이기 때문에 자기 제자로 삼았습니다. 천재를 사랑한 천재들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예수님은 천재를 사랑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람을 사랑하셨습니다. 예수라는 이름은 예수님 당시에 평범한 사람들, 일반 사람들 사이에 흔한 이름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이름을 택하신 것은 평범한 사람들, 세상 사람들을 사랑하시기로 작정하시고 그 이름을 택하신 것을 보여줍니다. 세상 사람, 평범한 사람이 누구인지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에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평범한 사람, 세상 사람은 죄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를 위해서 죽었습니다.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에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죄인이었기 때문에 사랑하셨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죄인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죄, 죄를 지었기 때문에 사랑하셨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특별한 것이 아니고 특출나무니 때문이 아니고 우리가 천재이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족하고 문제가 있고 우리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사랑이고 십자가 사랑입니다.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고 나를 품으신 사랑입니다. 이 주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죄를 계속 짓는 것은 내가 죄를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내가 죄를 짓는 것은 내가 죄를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그 죄를 미워하고 끊어버려야 됩니다. 그래서 죄를, 그래야만 죄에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죄를 끊어버리는 것만은 안 됩니다. 지난번에 죄를, 죄에 대해서 말씀드렸을 때 죄를 끊어버려야 된다 그랬는데 죄를 끊어버려서만은 죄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죄를 싫어하고 미워하고 끊어버리는 것, 거기서 그친다면 우리는 여전히 다시 죄를 지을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에서 한 가지 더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죄를 확실하게 버리고 끊어버리기 위해서는 내가 좋아하는 것을 다른 것으로 바꿔야 됩니다. 거기까지 나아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다시 죄의 자리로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축구를 좋아하던 사람이 낚시를 좋아하면 낚시에 빠져버리게 됩니다. 축구가 재미없습니다. 야구를 좋아하던 사람이 골프를 좋아하면 골프에 빠집니다. 야구가, 조, 야구가 재미가 없습니다. 내가 좋아하던 것에서 다른 것을 좋아하고 다른 것을 사랑하면 거기에 빠집니다. 그것에, 그것을 바꾸게 됩니다. 중독은 벗어나기 힘듭니다. 중독에 빠진 사람, 그 중독에서 벗어나고 중독을 고치기 위해서 정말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러나 방법이 있습니다. 그 중독 말고 다른 것을 좋아하게 하면 중독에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게임 중독에서 벗어나려고 하면 게임보다 다른 것을 좋아하게 하면 됩니다. 마약 중독에서 벗어나게 하려면 마약보다 다른 것을 좋아하게 하면 됩니다. 내가 빠져있는 것에서 다른 것을 좋아하게 하면 거기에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방법입니다. 내가 짓는 그 죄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그 죄보다 다른 것을 좋아하면 그 죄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죄를 끊어서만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죄를 미워해서만은 안 됩니다. 내 죄보다 그것보다 더 좋아하는 다른 것, 그것으로 바꿔야 됩니다. 그 좋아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예수님입니다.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나를 위해서 대신 죽은 그 예수님을 사랑할 때, 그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들어올 때 비로소 우리가 죄를 벗어버리고 죄에서 벗어나서 죄를 끊어버리고 다른 사람이 되게 됩니다. 왜냐하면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사랑이, 좋아하는 것이 우리를 움직이게 하고 우리를 행동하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좋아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있을 때 예수님을 좋아하는 그 마음이 우리를 움직이고 행동하도록 하기 때문에 그때 비로소 죄에서 벗어나고 죄를 끊어버리고 다른 행동, 예수님을 좋아하는 행동으로 바뀌고 벗어나고 예수님을 좋아하는 그 마음으로 다른 행동, 예수님을 좋아하는 행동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이 일곱 귀신에 번져, 걸 들었다가 일곱 귀신이 쫓겨나는 그 말씀이 성경에 나옵니다. 일곱 귀신에서 쫓겨나서 마음이 깨끗하게 청소됩니다. 그런데 일곱 귀신이 다시 돌아와 보니까 청소되어 있어서 그 사람에게 다시 들어옵니다. 왜냐하면 청소만 되어 있지 다른 것이 그 마음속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도 마찬가지입니다. 죄를 끊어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채우지 않고 비워두면 죄가 다시 들어오게 됩니다. 죄가 다시 들어와서 차지합니다. 우리가 죄를 끊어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 안에 채워야만 우리가 죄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주님을 사랑할 수가 있겠습니까? 주님을 사랑한다 말은 많이 하지만 주님을 사랑하는 것, 여러분 그것을 우리가 실제로 하는 것, 많은 사람들이 어려워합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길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십자가 사랑입니다. 우리가 지은 죄, 여러분 이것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책임지게 만드십니다. 우리의 지은 죄에 대한 대가는 하나님 앞에서 책임을 지을 수밖에 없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고 죄의 삯은 죽음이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을 해결해 주신 것이 십자가고 이것을 해결해 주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를 죽음에서 구원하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십자가로 나아갈 때 이 사랑을 깨닫게 되고 내 죄를 용서해 주시고 나를 위해서 죽으신 그 사랑을 믿게 됩니다. 누구나 다 압니다. 여러분 다 들으셨을 것입니다. 수없이 설교를 듣고 성경에서 읽으셨을 것입니다. 이것이 머리로 아는 것입니다. 사랑을 머리로 알고 그리고 지식으로 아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사랑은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은 가슴으로 느끼는 것입니다. 사랑을 아무리 책으로 배워봐야 사랑을 할 수가 없습니다. 사랑은 가슴으로 느끼고 가슴으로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좋아하는 사람은 보면 마음으로 뜨겁게 느껴지고 좋아하는 사람은 저절로 사랑하게 됩니다. 그것이 사랑입니다. 좋아하는 음식은 생각하면 그냥 먹고 싶어집니다. 좋아하라고 아무리 말을 해봐야 좋아하게 되지 않습니다. 내가 좋아하면 그냥 먹고 싶어지고 생각만 해도 먹고 싶어집니다. 가슴으로 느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자가 사랑을 깨달을 때 내 죄가 하늘만큼 많아지게 되고 그 죄를 용서하시고 구원해 주신 그 사실을 믿어집니다. 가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사랑이 가슴에 와서 부딪히는 것입니다. 이것을 경험할 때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비로소 깨닫게 되고 그 사랑이 내 마음에 와서 부딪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주님의 사랑을 경험해야 되고 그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이것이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아무리 들어봐야 소용이 없습니다. 내 머리로 지식으로 알아봐야 소용이 없습니다. 이 주님의 사랑이 가슴에서 부딪히고 그 주님의 사랑을 깨닫고 내 가슴 속에 그 주님의 사랑을 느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임마누엘 사랑입니다. 이것은 깊은 웅덩이와 관계가 있습니다. 깊은 웅덩이에서 건져주시고 구해주시는 그 경험을 우리가 경험할 때 느끼게 됩니다. 우리는 어려운 일들을 만납니다. 그런데 그 어려움이 도저히 해결되지 않는 그러한 경우가 있습니다. 성경에는 그것을 깊은 웅덩이, 깊은 수렁이라고 표현합니다. 아주 깊은 웅덩이에서 빠져서 도저히 나올 수 없는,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요셉이 그 웅덩이에 빠졌고, 다윗은 깊은 골짜기 거기에 갇혔고, 다니엘은 사자굴에 던져졌고, 이스라엘은 단체로 애굽의 노예가 되었습니다. 우리도 죽음과 같은 깊은 웅덩이에 빠진 때가 있었고 아마 앞으로도 그런 일이 닥칠지도 모릅니다. 사업과 직장과 경제적인 문제로 지독하게 어려운 때가 여러분들이 있었을 때가 있었을 것입니다. 사람과의 관계나 자녀 문제나 중한 질병으로 고통 중에 있었을 때 그런 때가 있었을 때가 있었을 것입니다. 청년들은 불확실한 미래로 힘들 것입니다. 지금 전 세계는 이 전염병으로 신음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깊은 웅덩이에서 주님께 부르짖고 기도했을 때 건져주신 그 경험이 있는 분이 계실 것입니다. 또 아마 앞으로 그런 경험을 하실 분도 계실 것입니다. 그때 주님의 사랑을 깨닫는 것입니다. 아무도 건져주지 못한 그 깊은 웅덩이에서 나를 건져주신 그 주님의 사랑, 거기에서 주님의 사랑을 깨닫게 됩니다. 불같은 고통 가운데서 함께 하시는 주님을 알게 하시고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것을 경험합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진정한 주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지난날 깊은 웅덩이가 있었고 거기에서 나와 함께 하시고 건져주신 그 사건이 나에게 있었습니다.
그 주님의 사랑이 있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그러한 경험이 있을 때 거기에서 주님께 부르짖으시고 나를 건져주시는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주님이 내 작은 일들 가운데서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의 사랑이 있음을 또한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함께 하실 것입니다. 내게 일어난 일들을 통해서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나에게 행하신 일들을 통해서 주님의 사랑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내가 손에 잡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내 마음에 담을 수가 있습니다. 죄를 끊기로 작정하시고 죄를 미워하시기로 작정하실 뿐만이 아니라 주님의 사랑을 내가 내 마음속에 담고 내 손에 붙잡기로 작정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십자가의 사랑으로 나에게 다가오시고 주님께서 깊은 웅덩이와 깊은 수렁에서 나를 건져주심으로 주님의 사랑을 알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나의 일마다 날마다의 삶 속에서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으로 주님의 사랑을 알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은 나를 움직이게 하고 나를 행동하게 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이 나로 하여금 움직이게 하고 행동하게 합니다. 그것이 죄가 아니라 주님의 사랑이 되어야 됩니다. 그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경험하고 그 주님의 사랑을 마음에 담고 살아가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사랑이, 그 십자가의 사랑이, 나와 함께 하신 사랑이 여러분의 사랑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